철컹철컹. 보드 탈 때 입은 후드는 DC 거예요. 근데 그런 거는 안 입으시는 게 좋은 게 방수가 안 돼요. 그래서 처음에 타실 땐 방수되는 걸로. 그런 거 이제 입으시면은 집에 갈 때 속옷까지 젖는 건 거의 당연하고, 그냥 타는 내내 되게 온몸이 시릴 거예요. 바람이 불 때마다 하하하 막 이러면서 조금만 가려고 바람이 싹 불면 하하 막 이렇게 되게 그래. 아유 추워. 아유 추워. 근데 눈을 자꾸 뿌려가지고 나야 이제 고글 쓰니까 괜찮긴 한데 문제는 이제 고글을 여기까지 쓰잖아? 그럼 여기 있잖아. 그래서 물이 이렇게 흘렀다니까. 눈을 너무 맞으니까 막 주댕이가 얼 것 같고 막 이렇게 막 눈 맞고 바람 맞고 막 나 이렇게 딱 됐는데 그게 딱 멈추잖아? 딱 멈추면은 물이 이렇게 흘러. 그게 막 이렇게 하다가. S자 방법 좀 알려주세요. 잘 하시면 됩니다. 잘! S자로. 엉덩이 가가지고 완전 이제 처음 내려올 땐가? 두 번째 내려올 땐가 여기째 한번 제대로 걸려갖고 이게 이렇게 가다 보면은 가끔씩 이렇게 이제 언덕처럼 언덕 이런 큰 언덕이 아니라 한 이만한 돌덩이가 있는 것처럼 갑자기 퍽 튀어나온 데가 하나씩 있단 말이야. 이렇게 보드가 이렇게 이렇게 가잖아요, 내려갈 때. 근데 이렇게 되면 그냥 이렇게 넘어지고 마는데 이 상태로 이제 들어갈 때 여기 탁 걸리면은 붕 해가지고 <laughs> 그 이제 여기찌 걸린다고 하는데 가다가 푹 팅 해가지고 바당탕탕탕탕탕 대굴대굴대굴 해가지고 이렇게 됐어. 헬멧 다 벗겨지고 막. 순간 하늘을 나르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그쵸, 모글이라고 말하면 잘 몰라서 그 감자 마실 때가 또 있어. 이게 눈이 안 좋은 날 막 감자밭이라고 한 이만한 주먹만한 얼음 덩어리들 있잖아. 이게 진짜 전체적으로 치면 셀 수도 없고 1초 동안 내가 밟고 지나가는 게 몇십 개? 아, 그거 타면은 어떻게 가냐면 이제 감자 밟으면서 계속 아씨 감자 씨, 아 감자 밭 막 이래 내려가면서 그거 되게 짜증나.